오늘은 매입을 하러 경기도 오산에 왔습니다. 이 점 오 톤이고요.
십, 십팔 년식.
가전제품 차량입니다.
차 안에 있어요?
차에 실적 있거든요.
그거 받으셨어요? 그 허가증?
예, 받았어요.
아. 높이 그 이 미터 삼십 나와요?
이 미터 삼십은 넘게 나올 거예요.
그죠?
제원표가 있어가지고.
이거는 외부여서
제원표.
네, 내부를 참 재볼게요, 제가.
예. 여러 개 다 있어요.
이 미터 이십이구나. 리프트는 작동 잘 돼요?
예. 차 빼볼까요?
야, 탑도 좋은 걸로 하셨다. 지알피. 비싸게 하셨을 것 같은데? 얼마 들었어요?
천이백구십.
와.
리프트까지 같이 해서 가격이라서.
사고는 없나 봐요.
네, 사고 난 건 없어요. 뒤에 안전바 한번 부서져가지고 그거 바꾼 거 빼고는.
네. 음. 차 좋네요.
네, 깨끗하게 관리해가지고.
아, 여기가 약간, 예, 십만 원이면 하거든요? 환승?
이번에 한번 떨어져가지고 바꾸긴 한데.
네. 음. 그냥 깔끔하게 십만 원 시켜서.
네, 다 있어요.
네. 그리고 비 오니까 차 안으로 들어가시죠.
네, 뭐 잠깐만 또.